덕산이 스포츠 회복을 한듯 싶은데요. 어, 근데 이가 봤다. 총구를 봤나요? 저거 본것 같아요. 봤어요, 가대요. 봤어요. 네. 봤어요. 네. 자, 1층에 한명 있다. 네. 이거. 자, 출루탄 가고 마치 가자. 그래, 센터 파져 센터 파져 아, 센타파고 기절시켰고. 와, 이거 센터 파는 거, 이거 잘한다! 아, 준이! 훌륭했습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준이. 아, 네. 나무 위치가 알기 때문에 힘으로 그냥 밀어버리면 되죠. 아 자, 이제 문부 잡으러 가자. 아하. 다 죽어 들고 왔어요. 문부 뼈 때리러 가자. 아이고! 불 붙이러 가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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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아쉽죠? 아 농심 레드불 포스 해줘! 이러면서 저거 보기도 잘 되고 있어요 네 각폭 하나 더 들어가나요? 자 아, 이거 나무에맞 쏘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래요 괜찮은데요 어, 아또 기절이에요! 일어나면 기절! 일어나면 기절! 그러니까요 한번 더? 자, 설마? 설마? 옮겨서? 윙스! 담벼락을 맞춰서 용환만 해라! 맞춰서 용환 거기 자리야! 엑시가 그때 계속 살리고 있어요. 윙스는 계속 사주 보행. 아니 왜 전면을 안 당하는 거야 하면서 아멘이 다시 출사한번 더! 농심가 자기장이 빠졌기 때문에 농심 레드포스가 어디로 향하는 에 따라서 독사는 네. 위치에서 차라리 가고 가는 데. 투제트 밥이죠 지금 그렇죠 야 투제트를 건드릴 수 있는 팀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야 이거 포르타 선수 혼자 살아남았는데 이거 추척 무기 제대로 들어가면 그대로 끝나고 네. 자기장 바뀌에요 스모 칩을 예 심호 모칩 칩을 빼야 스몰 보면 빼야겠죠 예 놀부 어, 방금에좀 놀부 선수 욕심부린 거 아닌가요 아 놀부 그 근성 나오면 안 된다 골목 근성이 아 민수 샷으로 1킬 먹으려고 하다가 한명 수는 맞춰줬고요. 네, 민성 확킬 내버렸고요. 네. 대기, 대기. 자 피지가 위쪽, 피지가 위쪽. 네, 찬도세 네. 개나 있어요. 순간적으로 싸울 때 피지 선수가 내려가면서 뒤를 칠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타이밍 보고 지금이죠. 지금이네. 어, 근데 지금이는... 머리를 파... 밟았어요. 머리를. 지금이네. 아! 아 절대 뚫리지 않는 절입니다. 여기는. 야... 긴 여 수비에 성공을 했어요. 네, 여기에 돌부착가 삽니다. 네, 자, 오그폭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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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걸 다 아니, 오사리 오늘 이러면 CJ 수비탄이 필요해요. CJ 명 포승탄? CJ 레디. 자, 갑니다. 액션! 터집니다. 오, 와! CJ. 정확합니다. 오, 아, 자, 마무리가 될것같은데 한명 기절시켜서 출발해! 접근 비리! 근데 K가! K가!!! K!!! 오늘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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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를... K! 아 you K 오늘 이 선수 진짜 구세트 안에서 you 힘을 you 정말 많이 구해내고 you 있습니다 you yeah. You're yeah. You're yeah.